네, 오늘은 닭을 한 마리 가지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닭을 분해 해체를 해볼 건데요. 어, 닭을 잘 보시면 명칭이 상당히 재미있고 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냥 닭 그러지만 우리는 뭐 날개 이러지만 해체하기 전에 먼저 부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뒤쪽을 보시면 어려운 것부터 이 뒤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우리는 oyster라고 합니다. Chicken oyster. 그래서 chicken oyster. Oyster 그러면 굴이죠. 이게 조그만 굴 모양이라서 chicken oyster라고 합니다. 뒤쪽 딱 내려오면 이 다리, chicken leg이라고 하죠. Leg. Leg part인데 이쪽 부위는 어, thigh라고 합니다. Thigh. 그리고 여기는 다리인데 우리 drumstick이라고 합니다. Drumstick과 thigh. 전체를 보면 chicken leg이고요. 어, 앞쪽을 보면 누구나 잘 아는 단백질에 보고 퍽퍽한 살, 가슴살입니다. Tenderloin. 안쪽에 이건 chicken breast고요. 이 안쪽에 보면 tenderloin이 두 개가 들어있을 겁니다. 이따 해체해서 보셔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 날개입니다. 날개 그럼 wing인데 wing도 이렇게 세 등분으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이제 끝부분은 wing tip입니다. Tip. 가운데는 우리가 그냥 보편적으로 얘기하는 chicken wing입니다. 뭐 middle, join, wing이라고 하는데 그냥 chicken wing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우리는 봉이라고 하죠. 봉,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Drummette라고 합니다. Drumette. 그래서 drumette, wing, wing tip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전체를 보면은 wing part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또 하나 숨어있는 부분이 있어요. 어, 이쪽 부분을 뭐라고 할까요? 이건 잘 안 먹죠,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도 있죠. 맛있게 구우면 맛있게 먹을 수 있겠지만 이쪽 부위는 콜레스테롤 덩어리라고 해가지고 모든 요리에서 제거를 하고 요리를 합니다. 심지어 한식의 삼계탕에서도 여기는 제거해야 돼요. 기름 덩어리가 안 좋습니다. 여기는 꼬리입니다. Chicken tail입니다. Tail. 자, 뭐 목, 여기 neck이고요. 자, 이제 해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으시고 칼은 뭐 어, 오늘 요 칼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칼은 가슴부터 집어넣을 거예요. 요쪽 가운데 뼈가 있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느낌을 느끼시면서 자, 자, 가운데 뼈가 보이죠? 양쪽으로 두 개를 넣겠습니다. 자자자. 쭉 보면 가운데 붙어있는 부분이 안심이기 때문에 조심하고, 요쪽 Y자로 뼈가 있어요. 손으로 잡아보면 Y자로 뼈가 있는 게 느껴질 겁니다. 이 부위를 조심해서 쭉. 자, 안심이 떠져 있고요. 이쪽 부위도 돌려서 잘 보이게끔. 자, 이제 가슴 두 개는 끝났습니다. 가슴 먼저 제거해 볼까요? 그래서 하나가 나왔고요. 왼쪽 파트도 읍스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이쪽에 떨어져 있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 이게 tenderloin이에요. 소고기만 tenderloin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닭도 tenderloin이 있다. 가슴살 여기도 떨어지죠, 쉽게. 그래서 어, 업체에 요것만 주문하면 요것만 갖다 주기도 합니다. 이거 튀김하면 상당히 맛있겠죠? 부드럽고요. 안심과 가슴살. 자, 이제는 다리살을 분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살 너무 쉬워요. 그냥 이렇게 살짝 툭, 툭 꺾어주면 됩니다. 꺾어주면 이쪽 부분 뼈가 튀어나오죠. 튀어나오는 부분을 이렇게 해서 주룩주룩 잘라주면 됩니다. 이쪽 부위도 거꾸로 툭 튀어나온 뼈가 보이죠? 저 뼈가 보입니다. 그쪽 안쪽으로 해서 잘라주면 두 개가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jointing, 이 조인 부분을 닭 한 열 마리만 잡으면 느낌이 와요. 칼 한 번에 이용해서 조인 부분 보이죠? 여기를 툭 잘라주면 됩니다. 드럼스틱, thigh. 이 부위도 이렇게 쫙 뼈를 발라주면 아주 먹기 좋은 thigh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이 가장 맛있는 부위예요. 저 개인적으로 치킨 thigh를 가장 좋아합니다. 자, 그래도 마찬가지 쭉 몇 번 잡아보시면 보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날개 부분이 남아있네요. 이미 날개 부분이 이렇게 꺾여 있네요. 그러면 이 부위를 딱 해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보여요. 연결 부위가, 연결 부위만 커팅해주면 됩니다. 잘못해서 뼈를 집어넣으면 칼이 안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흔들어 보면서 연골 부분만 잘라주면 됩니다. 자, 여기도 윙 부분, 봉 부분. 자, 흔들어 보니까 잘못 칼이 들어갔네요. 자, 미들, 봉, 깨요, 봉, 윙, 팁. 이건 사실 안 먹습니다. 어, 이런 부위는 뼈와 더불어서 육수를 끓일 거예요. 자, 아까 oyster를 깜빡했죠? 요쪽 부위 튀어나온 oyster. 요 부분. 주로 얘만 발라도 먹진 않고요. 우리가 삶으면 요 부위가 톡 튀어나와요. 아주 맛있게 생겼죠? 한 점.
이 부분도 아주 맛있는 부위인데 요것만 가지고 메뉴 개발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자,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이 부분은 치킨 oyster 부분입니다. 자, 뭐가 나왔을까요? 이 팁 부분. 여기를 왜 잘라준다고 그랬죠? 육수 끓일 때 기름이 많이 나고 콜레스테롤이 많기 때문에 요건 제거를 해줍니다. 아, 요 뼈는 어디 쓸까요? 육수에 쓸 거예요. 그래서 어, 다음 코너에는 이걸 가지고 육수를 만들어서 수프를 만드는 그런 과정을 가져 있을 거고요. 자, 오늘 닭 해체 작업 부위별로 명칭을 다시 한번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요거는 치킨 tenderloin 부분입니다. 치킨 tenderloin, 요건 chicken breast. 아, 무게를 딱 보니까 한 백이십 그램 나올 것 같아요. 상당히 큼직하고요. 요건 조그맣게 잡았던 치킨 oyster 부위입니다. 꼭 굴처럼 생겼다고 했죠? 치킨 oyster. 닭 날개는 세 등분으로 되어 있는데 끝부분 wing tip입니다. 팁. 끝부분 뾰족하다는 뜻이죠. 팁이. 중간 middle joint wing입니다. 이거 우리가 평소에 얘기하는 치킨 wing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디 술집에서 치킨 wing 시키는데 치킨 봉이 나온 경우가 있죠. 그래서 어, 이게 봉이냐 wing이냐 싸운 경우도 있는데 여러분들 뭐 맛있게 먹으면서 어떤 쪽이 맞는지 이렇게 퀴즈를 해보시기도 하고 그쪽 오너한테 물어보는 것도 재밌는 그런 추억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봉입니다. Tip, wing, 봉. 요거는 치킨 leg 부분에서 넓적다리, thigh라고 합니다. Thigh. 싸이가 아니고 치킨 thigh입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쉽게 먹는 이렇게 치킨 다리. 우리는 드럼스틱이라고 합니다. 드럼스틱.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 여덟 가지 부위의 명칭은 여러분들이 꼭 숙지하시고 어디 가서 레시피 개발하든지 어떤 이렇게 설명하실 때 부위를 제대로 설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빠진 거 버리는 부분 tail입니다. Tail. 치킨 tail, 꼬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뼈 부분 이렇게 해서 오늘 치킨 해체 작업을 마쳤습니다. 네, 이상 마칩니다.